네, 이성 장모음으로 이렇게 길게 พี่라고 발음해 주시면 손 윗사람에게 쓰는 접두사, 네, 제 별명인 피무에 쓰였던 그 พี่ 요 녀석이죠. 뒤에 따라 나오는 사성 장음의 สาว, สาว, 예, 요 녀석은요, 여자 또는 여성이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พี่สาว 하면 언니나 누나를 뜻하겠죠. 청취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치앙마이, 네, 치앙마이는 거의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치앙마이 여성, 즉 치앙마이 처녀, 네, 이 말을 여성이라는 뜻이 있는 สาว를 활용해서 한번 만들어 본다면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그렇죠. 네, 명사, 명사가 두 개가 있을 때는 우리가 오른쪽에 있는 명사가 왼쪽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것이 원칙이다 라는 태국어의 특징 에피소드에서 알아봤었죠. 결론적으로 치앙마이 처녀라고 하려면 어순을 처녀 그리고 치앙마이로 이렇게 배치를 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여성을 뜻하는 สาว 요 녀석이 먼저 나오고 치앙마이라고 해주시면 สาว 치앙마이 해서 치앙마이 처녀라는 뜻이 되겠죠. 그리고 또 성조의 중요성을 여기서 언급을 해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우리가 손 윗사람을 칭할 때 사용하는 접두사인 พี่ 요 녀석은 이성 장모음이라는 거 잘 아시죠? 하지만 사성 장모음으로 길게 ผี, ผี라고 하면 혹시 무슨 뜻인지 아세요? 공포영화에 쉴 새 없이 등장하는 단어기도 한데요. 바로 이 ผี라는 단어가 귀신이라는 뜻입니다. 귀신. 네. พี่, พี่ 하고 이성 장모음으로 하셔서 พี่สาว 하셔야 언니나 누나를 뜻하는 그 뜻이 되지, 만약에 ผีสาว 하면 여성 귀신, 즉 처녀 귀신이라는 뜻이 되니까요. 이 성조 발음하실 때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와, 여기까지 했는데 또 시간이 이렇게 훌쩍 지나가 버렸네요. 네. 다음 단어를 봤더니 또 나왔네요. 또 나왔어. 네, 지난 에피소드에서 자세히 설명드렸던 문장 마지막에 붙어서 물음표를 만들어주는 녀석인 เหรอ가 등장했네요. 그래서 มากับพี่สาวเหรอ, มา 오다, กับ 누구누구와, 네, พี่สาว 언니, เหรอ 물음표 해가지고요. 언니랑 왔어? 언니하고 왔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어서 봤더니 จะไปไหนกัน, 네, จะไปไหนกัน 해서 จะ 하면 무엇 무엇 할 것이다 라는 미래상을 나타내주는 조동사고요. ไป 하면 가다, 그리고 ไหน, ไหน라고 이렇게 사성으로 하셔야 의문문을 만들어주는 어느라는 뜻이 있었던 그 ไหน였죠. 가다라는 뜻의 ไป와 함께 쓰여서 이 ไหน 요 녀석이 ไปไหน, ไปไหน 라고 하면 어디가? 라는 뜻이 되고요. 다음 단어인 กัน 하면 둘 이상의 대상이 함께 무언가를 할 때 그것을 나타내주는 수식사로서 서로 뭐 함께 라는 뜻으로 쓰여가지고요. จะไปไหนกัน 하면 둘이 어디가? 둘이 어디가? 네, 정도의 뜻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사실 이 กัน 요 녀석도 동음 다품사라서 뭐 동사의 뜻이 있어서 막다, 예방하다, 뭐 즉 뭐 영어의 protect 정도 의미가 있는 녀석인데요.
혹시 flex 시험 보시는 분들 계실지 몰라서 단어 하나 알려드려보면 ป้องกัน ป้องกัน 해가지고요. 이성 장음으로 뻥 해주시고 กัน 하고 이렇게 짧게 평성으로 발음하셔서 ป้องกัน이라고 하면 กัน 하나만 쓰였을 때보다는 조금은 문어체적인 합성동사로서 뜻은 예방하다, 마찬가지로 방지하다 라는 뜻이 있는데 저는 이 단어를 어떻게 외웠냐면요. 외울 때 옛날에 어떻게 외웠냐면 뭐? 네가 날 보호해준다고? ป้องกัน해! 라고 해가지고 <laughs> ป้องกัน해 할 때 그 ป้องกัน, 네, 이렇게 외웠던 상당히 유치하게, 네, 누가 아재 아니랄까봐 그렇게 외웠던 기억이 나네요. 네, 배가 또 산으로 가고 있네요. 네, 다시 바다로 와서, 네, B씨가 대답을 하죠. ไม่ใช่ 하면 네, 아니야 라는 뜻이고요. นี่แม่ฉันเอง 해가지고 นี่แม่ฉันเอง 해서 นี่ 하면 지시 대명사로서 이것 또는 나에게서 가까이 있는 것을 지시할 때 쓰시면 되고요. แม่ 하면 엄마, ฉัน 하면 나라는 여성 1인칭 대명사죠. 그리고 เอง 하면 자신의 또는 자기의 스스로 라는 뜻이 있답니다. 그래서 นี่แม่ฉันเอง 하면 이분은 내 엄마야, 즉 우리 엄마셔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요. A씨가 언니인 줄 알았던 분이 언니가 아니라 엄마라는 사실을 듣고 반응을 보이는데요. หา, 네, หา라고 하면 사실 일반 동사로 우리가 찾다, 영어의 find의 뜻이 있는 동사기도 하고 만약에 ไป하고 같이 쓰여서 ไปหา ไปหา라고 하면 หา 뒤에 나오는 사람이나 뭐 물건을 뭐 찾으러 가다는 뜻도 있지만 사람을 만나러 가다라는 뜻이 있는데요. 이렇게 หา 요 녀석이 문장 제일 첫머리에서 감탄사로 쓰여서 어머? 네, 놀랄 때, 여성분들 놀라실 때 어머나? 네, 어? 정도로 이렇게 놀랄 때 쓰이는 표현이고요. 다음 คุณแม่에서 คุณ이라고 짧게 평성으로 발음해 주시면 당신이라는 대명사 또는 คุณ 뒤에 사람이나 직함이 쓰이면 누구누구 씨 또는 직함님으로도 쓰이고요. 마찬가지로 엄마라는 뜻이 있었던 แม่하고 같이 쓰여서 คุณแม่ 하면 엄마가 아니라 어머니라는 뜻이지만 상대방의 어머니를 부르는 상황이니까 어머님이라는 존댓말이 되겠네요. 이상 한국어 문법 시간이었고요. 네, เหรอ, 네, 또 나왔죠. 물음표 만들어준다. 그래서 หาคุณแม่เหรอ 하면 어머, หา, 어머, หาคุณแม่เหรอ 하면 어머님이세요? 라는 뜻이고요. หน้าเด็กมากเลยค่ะ. 네, หน้าเด็ก, 네, หน้า에서 이 시간이 와 이렇게 많이 지나니까 막 다급해지네요. 사실 이 시간이 길어지면 제가 이 오디오 음성 파일을 저기 너튜브에도 같이 올리고 있어서 그게 안 올라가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หน้า라고 하면 장모음으로 이렇게 길게 หน้า 해주시면 이 문장에서는 얼굴이라는 명사로 쓰였지만 이 หน้า 요 녀석이 또 네, 동음 다품사의 대표 주자기도 한데요.
시간이 마찬가지로 오래 걸릴 것 같은 관계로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보따리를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เด็ก, 네, เด็ก이라고 일성으로 짧게 이렇게 เด็ก이라고 발음하시면 아이 또는 어린이를 뜻하는 단어고요. 그래서 หน้าเด็ก, 네, หน้าเด็ก이라고 하면 얼굴이 어리다 라는 뜻으로서 바로 이번 에피소드의 주제인 동안이라는 뜻이 문장 마지막에 거의 끝부분에서 나와버렸네요. 네. 다음 단어인 มาก이라고 하면 정도부사로 매우, 많이 또는 많다라는 뜻이 있는 거 잘 아시죠? 이어서 마지막 단어 เลย, 네, เลย라고 문장 마지막에 쓰였으니까 앞에 나온 대화 내용을 강조해주는 수식사로서 네, 강조를 해줬겠네요. 마지막 여성 존칭 어조사 ค่ะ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그래서 หน้าเด็กมากเลยค่ะ 하면 얼굴이 정말 어려 보이세요. 즉 정말 동안이세요 하고 어머님을 바라보면서 하는 대화가 되겠죠. 아, 네, 이렇게 오늘도 큰 무리 없이 두 번째 에피소드 เรื่องเล่าที่สอง, 네, 동안이라는 표현, หน้าเด็ก이라는 표현까지 회화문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너무 좀 빠르게 한 것 같은 방송, 이렇게 에피소드를 진행한 것 같은 경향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이 또 음성의 장점이 또 느리게 조금 뭐 0.5배속이든 재생하는 기능이 있으니까요. 적극 활용하시고요. 뭐 빨리 말한다고 네, 뭐라고 하시면 저 삐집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네, 예쁘게 봐주시고 동안이신 청취자분들과 함께 이렇게 또 공부를 하니까 저도 어려지는 것 같아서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네, 궁금하신 점이나 네, 또 뭐 태국어 관련해서 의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안녕!
ไม่มีราคาใดอย่าพยายามมองเข้าไปถูกแล้วที่เขาควรจะเดินไปโกรธตัวเองทุกครั้งที่สบ